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HMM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거 끝인 것 같아. 약간 느낌이 이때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바로 이게 나오냐 그건 뭐야 알 수 없지만 이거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. <laughs> 어쨌든 시간이 한 한 달 정도 우리한테 주어져 있잖아요. 다음번 이거 바뀌는 것까지는. 그래서 또 한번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희망이 들어요. 어쨌든 SCFI는 물론 이번 주 금요일 날에 발표되는 게 뭐 꺾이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괜찮으니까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만 끝난 것 같아. 뭔가 느낌이 되게 비슷해. 물론 조금 다른 게 있다면 요때는 이제 떨어질 때 밑꼬리를 엄청 길게 달았죠. 무슨 말이야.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란 말이야. 근데 지금은 그에 비해서는 좀 매수세가 아쉽다. 근데 뭐 이것도 한번 터지긴 했어. 이것도 아예 없잖아. 근데 뭔가 느낌이 비슷해서 한번 줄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투자해야 된다? 아니죠. 이 종목은 투자하는 거 아닙니다. 이 종목을 갖고 가는 이유는 딱 하나죠. 그냥 내 채널이 컸던 종목이라는 이유고, 그리고 제가 오늘 새롭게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저는 내 채널을 다시 키워야 되겠다는 강한 원동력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부터도 다시 더 이상 정치 뉴스 그만 보고요. 경제 뉴스를 더 친숙하게 대하면서 여러분들이 볼만한, 놓칠만한 내용들을 많이 알려드리면서 같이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일단 좀 기대해 주시고요. 뭐 회사에 바쁜 거는 바빠서 좀 다 잘 못 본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최대한 잘해볼게요. 믿어주십시오. 다시 좀 유익한 방송이 될 수 있게 HMM이 떨어질지언정. 그리고 HMM은 버릴 거예요. 네가 다 판다는 거냐라는 얘기를 한다면 판다기보다 그냥 버릴 거예요. 그냥 이 종목 그만 찍고 싶은 느낌? 삼중은 솔직히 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삼중은 끌고 가는데 HMM 별로 버리고 딴 놈으로 채울까 고민 중입니다. 딴 놈으로 채울까. 그리고 또 어떤 한 종목, 아니 한 종목이라보다는 하나의 영상 소스를 또 하나 더 할까 뭐 이래저래 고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라방도 다시 이제 뭐 어느 시점부터는 다시 시작할 의향이 있고요. 예. 아무튼 예. 뭐 주꾸미도 이 영상을 찍기 시작한 게 2021년부터였으니까 3년이 넘었는데 많이 컸죠. 예. 내 인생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고 당장 내년에 결혼도 할 것 같고 이제는 좀 많은 변화가 있는데 더 뭐랄까 어쨌든 그러려고요. 여러분들하고 의리도 있고 어쨌든 의리가 있으면 HM 끝까지 찍어야 되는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켜봅시다. 내 생각이지만 끝난 것 같아요. 그래서 갈 것 같습니다. 근데 간다고 했을 때 이거 나오진 않아요. <laughs> 이건 욕심이고 그래서 좀 살짝 올려 이제 어째 떨어지는 건 좀 그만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날입니다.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오늘 참고로 되게 중요한 거죠. 두 개가 동시에 오죠. 솔직히 가까운 미래, 아니 가까운 시, 아니 하루야. 미국으로 치면 하루에 이거 가장 큰 이슈 두 개가 동시에 터지는 건 처음이긴 합니다. 예, 뭐겠습니까? 그렇죠. 오늘 밤에 당장 미국은 새벽이겠지만 예, CPI 발표되죠. CPI 발표될 겁니다. 3.4입니다. 지금 제가 알기로. 그래서 이거 떨어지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은 뭡니까? 예, 그 다음에 나오는 게 FOMC죠. 예, 진짜 이거 연달아 나옵니다.
새벽 3시 반인가 4시 반인가 이거 파월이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. 지금 대다수의 사람들은 동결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내가 이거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동결도 동결이고 중요한 건 뭐야? 이동걸 생각나네. 이동걸 이 새끼. 아, 이동걸. 이동걸이 누구냐? 산업은행 장이었어요. 그 새끼가 이거 뭐야, 전환 안 하는 건 배임이다. 그 논리를 만들어낸 창시자입니다. 동걸이. 지금 뭐 잘 살고 있겠죠. 아마 은퇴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나이 많아 보이던데. 아무튼 동결이 지금 97%인데 이제 그래서 이번 이제 핵심은 뭐예요? 그쵸? 몇 번 하냐? 올해. 올해 몇 번 하냐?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궁금한 거. 자, 2회 이상을 할 수 있을까? 이게 궁금할 거예요. 지금 내가 봤을 때 여기에 거는 것 같아. 1회는 지금 다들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큰 그게 없을 것 같아. 근데 간단해져. 그럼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. 악재는 뭡니까? 0회입니다. 네, 0회입니다. 1회는 뭐다? 이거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고 물음표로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2회가 호재입니다. 자, 근데 그러면 여기서 궁금해지는 거. 야, 지금 FOMC 몇 번 남았는데 그래? 제가 알기에 올해 이제 남은 거는 4번 남았습니다. 4번. 네, 4번이 남았어요. 언제, 언제, 언제냐? 7, 9, 11, 12월입니다. 네, 이렇게 4번 남았어요. 오늘 회의 다음으로. 즉, 이 4번 중에서 2번, 지금 9월달 뭐 예상하고 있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어쨌든 그럼 9월달에 한 번 했으면 뭐 11월달 쉰다면 12월달 이렇게 해서 2회를 하게 될지 아니면 한 번만 하게 될지 그걸 다 우리가 뭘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겁니까? 점도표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알겠죠? 점도표가 그래서 중요한 거죠. 점도표에다가 사람들이 말하지 않죠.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점을 찍는 거죠. 근데 이 간격이 얼마라고? 0.25라고요. 그래서 그 0.25라는 간격이 있기 때문에 지금 5.5라고 했을 때 5.0에 만약에 동그라미가 많이 찍혀져 있다 한다는 건 무슨 말이겠어요? 2회를 말하는 겁니다. 예. 올라갈 때랑 달라요. 올라갈 때는 0.5, 0.75, 자이언트 스텝, 뭐 빅 스텝 이런 게 있었지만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릴 겁니다. 예, 빨리 올릴 이유가 없어요. 오케이? 그래서 지금 이거 어떻게 되는지 이게 오늘 메인 포인트다. 그 CPI는 3.4 이하로 내려오는지 이것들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재밌어요. 이거에 따라서 내가 봤을 때 미국장 오늘은 거시경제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겁니다. 근데 그 거시경제의 영향이 이제 HMM한테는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뭐 솔직히 뭐 좋을까 싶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워낙에 만약에 두 개 다 괜찮게 나오면 진짜로 하루에 두 개 터진 적 없다니까. 일주일 간격으로 나와요. 거의 평균적으로. CPI 먼저 발표되고 FOMC 열리고 PPI는 이제 뭐 이 CPI 앞에 있거나 뒤에 있거나 이렇게 했었어. 한 며칠 차이로. 아무튼 그런 두 가지 이슈가 나온다는 게 정말 재밌는 밤이 될 것 같습니다. 주꿈아 그만 자지 말고 봐야 되니? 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에이 그러지 맙시다. 그냥 자세요. 뭐 본다고 뭐 달라지냐? 어쨌든 HMM 뭐 시간 외에서 <laughs> 올라간 의미 없고요. 오늘은 외국인들이 쉬었네요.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흘러가는지 난 그냥 궁금하고 시간 외에서 막판에 조금 올렸네. 근데 보이죠? 이거 의미도 없어요. 1700만원입니다. 1700만원 이거 얼마야? 심지어 이거 1000만원 안 돼. 아니 얼마짜리야 이 새끼 지금. 12조짜리 종목에서 그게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? 하지만 분명히 기억해야 될 거는 상장 주식수가 7억 주가 됐다는 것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.
거래대금은 420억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요. 언제든지 또 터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은 어쨌든 이 거시경제, 가장 큰 거시경제 이슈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는 날이다 보니까 분명히 그 결과에 따라서 HMM도 내일 갈 수 있습니다. 분명히 이거는 강력해요. 두 개가 동시에 나오는, 진짜 내가 이거 영상 얼마나 오래 찍었어? 처음 봐요. 처음 본다고. 수급은 개인들만 역시나 떨어지고 있으니까 개인들만. 그러면 이제 내일 만약에 오늘 결과가 두 개 다 괜찮게 나와서 떡상을 한다면 개인들이 나갈 겁니다. 항상 그래와요. 또 보이죠? 떡상할 때 개인들이 나가요. 그러니까 개인들이 얼마나 영리한지. 떡상할 때 개인들이 나가요. 그러니까 이거 외국인 기관들이 사서 좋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HMM은 그냥 지금 남아있는 이 뭐랄까 끝까지 남아있는 우리 형 누님들은, 예, 진짜 그냥 내가 봤을 때 초고수야. 쌉고수. 그냥 넘사, 예, 넘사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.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뭐 없고 대차거래도 당연히 계속해서 줄고 있으니까. 오, 자, 잠깐 이거 또다시 최저 아니야? 예, 1400만 주, 여기까지가, 어제 최저가에 또 와 있는 상태네요. 이게 최저거든. 1300만 주. 야, 근데 옛날 생각하면 진짜 신기하다. 이거 옛날에 3000만 주, 4000만 주 막 이랬었는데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HMM, 뭐, 주꿈이가 달라진다는 마음과 같이 얘도 달라지면서, 내일, 아니, 물론, 다시 말하지만, 오늘 근데 거꾸로도 생각해야지. 그 거시경제 지표들이, 그리고 특히 그 점도표 내용이 안 좋게 나온다면, 큰일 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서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